아들 기억할 때쯤까지 축구 하고 싶죠.
그때까지 버텨봐. 대부분 은퇴하고 조기 축구에서 많이 보여준다고 하더라고. 그게 은퇴할 때쯤에 몸 관리하면 어떡하냐? 어? 그러니까 팀이 망가진 거는 한순간이야. 그러니까 이게 팀의 성적이 날려면 스트라이커가 진짜 어, 초 A급이 있어야 돼.
그렇게 넣어주면
오, 현훈이 여기까지 데리러 왔어?
그럼 찍고 있는 거예요?
그건 찍고 있는 거지. 잘 지냈어?
네, 잘 지냈어요.
못 지낸 거 같은데 얼굴이?
네. 그냥
운동선수 같지가 않다 이제. 대학생 같은데?
아 왜요? 아, 저 눈이 안 좋아 안 좋아가지고.
야, 축구선수가 눈이 안 좋으면은 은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근데 수술했는데 다시 안 좋았어.
어.
네, 눈 라섹했는데 십, 네, 지금 많이
아, 진짜? 어. 잘 안 보여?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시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게 십 년 됐거든요?
음.
수술한 지? 십 년 지나면 또 약간 시력이 원래대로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올해 부상 때문에 좀 많이 쉬었어?
네, 한 삼 개월 쉬다가 이제 아니 구월 달에 이제 복귀했는데 네, 김포에 있죠.
이제 복귀하는 거야? 어. 김포 에프씨잖아 지금. 빨리 복귀해야지.
더 좌회전입니다.
복귀했어요.
복귀했어?
복귀했는데 네, 못 뛰고 있는 거예요.
양고기 사줄게.
<laughs>
양고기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그지? 경남에 있을 때.
많이 먹었죠. 그때가 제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양고기.
나랑 제일 가깝게 지냈던 동생인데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이제. 얼굴 보기가 힘들어.
언제 봤죠? 작년에 봤나?
작년에? 작년에 봤어 우리?
좌회전입니다.
못 본 거 같은데?
제가 그냥 그때 제가 이거 보여준 거예요?
어, 야, 이거.
이거요?
어, 형, 이거 너가 가져온 카메라.
아, 그래요?
어, 아, 또, 진짜 이거, 너, 이거 너가 선물로 해준 거잖아.
아, 그거 맞아, 이거?
오늘 많이 먹어, 내가. 어, 많이 사줄게. 김포는 할만해? 운동장이 좋더라, 거기. 좀 특이하던데, 운동장이?
네, 분위기 괜찮아요.
어?
분위기, 분위기 괜찮아요.
분위기 괜찮아?
네.
오, 형 보러 여기까지 오고.
아, 와, 두 시간 걸렸, 두 시간. 차 겁나 막혀요. 와.
내가 갈 거 그랬다. 너가 현역인데. 나도 지금 몸 관리 해야 돼가지고.
네, 맛있어?
너무 또 내 거 내 거다, 니 거 니 거다라고 가다 보니까.
어, 맛있는데?
고기 안 줘? 너무, 너무 잘 먹는데? 괜찮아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성민이 형.
몇 년 했냐? 프로? K리그랑 일본에 갔지 처음에?
아, 일본에, 일본에, 예.
K리그로? 후쿠오카?
예. 치바, 치바에, 아니요.
시바롯데? <laughs> 시바롯데 아니야?
<laughs> 제, 제프, 제프.
제부 삼 년, 후쿠오카 이 년.
예. 거기 삼 년 하고, 후쿠오카 일 년 하고, 예, 중국에서 일 년 하고, 평소에 잠깐, 잠깐 했죠.
와우, 많이 했네. 청소년 대표도 했지? 잠깐 하고.
예.
K리그에 몇 년 하고 온 거야? J리그에서 오 년 하고 K리그 온 거야?
K리그 사 년 하고, 중국에 일 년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경남, 경남에 들어왔죠.
중국 일 년? 그러면 한 십 년 되는 거야? 십이 년?
지금, 그렇죠.
십이, 십삼 년?
공익 한 거 빼면은 십 년 좀 안 되죠? 공익 이 년 했으니까.
우리 십팔 년도 그 경남 준우승 멤버 아니야, 케이원. 사람들은 말컹이, 말컹이 다 했다고 하는데 현우이가 생각보다 말, 잘했잖아.
그때 좋았죠. 에이, 그때 근데 형 멤버가 좋았어요, 형 그때.
말컹이 멤버가 좋았어. 영준이, 최영준, 박지수, 쿠니모토, 하성민, 하성민, 네게바, 김현훈,
그쵸. 예, 예. 네게바, 예. 하성민 있었고, 주성이도 있었고, 광진이, 예.
어, 주성이, 우주성, 이광진, 유지훈.
예, 지훈 형도 잘했고, 다 좋았어요 그때 진짜.
어, 잘했지. 또, 어, 다, 다 진짜 잘했어.
예.
제철이 형, 조재철, 최재, 재수 형, 기종이 형이 또 후반에 와서 되게 잘해줬고, 그리고 네게바도 진짜 잘해줬고.
예. 아, 맞아, 맞아. 예. 말컹이가 사기였죠.
그치. 그냥 뛰어놓으면 알아서 골을 넣으니까.
그때 골 한 스물다섯 골 넣었잖아요.
스물네 골.
맞죠? 그렇게 넣어주면 뭐.
그러니까 이게 팀의 성적이 나려면 스트라이커가 진짜 어, 초 A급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우승권에 있는 것 같아.
맞아. 요즘 형 k리그 보면 수비하다가 용병이 한두 골 넣으면 그냥 이기는 거예요.
음, 음. 맞아, 맞아.
용병들이 잘해주면.
근데 또 국내 선수도 그만큼 중요하지. 밸런스도 잘 잡아주는 것도 중요한데. 올해 그럼 몇 살이야? 서른다섯? 여섯?
서른네 시, 서른, 서른네 시요.
넷?
예. 만, 만으로 서른세.
내가 딱 그 네 나이 때 은퇴한 거야.
형 서른넷에 했어요?
이제 더 할 수 있었는데 이제. 그리고 이제 십팔 년도에 준우승하고, 아니지.
그때, 그때 이제,
케이원에서 준우승하고 십구 년도에 강등을 당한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러기도 쉽지가 않아. 에이씨엘을 나가면서 강등을 당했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그때 주축이 많이 빠지기도 했는데 이게 그걸 떠나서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았어.
맞아요. 그때 그 있지 않았어요? 도돈머치?
어, 조던머치랑 뭐 우기라고 왔는데
예, 예. 말컹에 대비 좀 약했죠. 말컹이 너무 잘해줬으니까.
솔직히 빅리그에서 그때 뭐 이펠에서 뛰고 오고 뭐 인터밀란에서 하고 왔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게 빅리그에서 하고 온다고 해서 좋은 선수가 아닌 것 같아.
예, 어, 예.
그래서 중간에 갔지 다. 내 기억으로는.
그때 근데 또 많이 빠졌죠, 그때.
음, 그러니까 팀이 망가진 거는 한순간이야.
그냥, 예.
올라가는 것도 한순간인데 이제 은퇴 만약 좀 더 하고 하려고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 돼.
그때 이제 슬슬 이제 준- 준비해야죠. 할 수 있는 데가 하고. 사실, 아, 이제 나이 드니까 또 경기를 계속 뛰어야 되는데, 경기를 또 못 나가니까.
음. 부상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계속 다치니까. 관리를 그러니까 잘 해야지.
그냥 관리를 하는데, 관리해도 이상하게 다치더라고요. 대추가 또 몸이 좋아요.
어, 은퇴할 때쯤에, 은퇴할 때쯤에 몸 관리하면 어떡하냐? 어? 젊을, 좀 젊을 때 했어야지. 내가 맨날 그렇게 얘기했지, 너.
형 그거 알죠?
어? 몸 관리 잘해야 된다고.
이제 은퇴할 때쯤 되면 이제 몸 관리 더 잘하는 거예요.
그래도 너 잘했어. 선수 동안 했으니까.
열심히 했죠. 그냥 열심히 했죠.
어, 열심히 했고, 뭐, 웬만한 거 다 이뤘으니까 이제, 이제, 이제 내려놔.
뭘 다 이뤄요, 형.
원래 내려놓고 해야지 더 잘 되는 거야. 그래야 또 길이 열리는 거고. 형 봐봐. 은퇴하고 이것저것 열심히 살잖아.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봐야지. 요즘엔 시간이 모자라.
어.
하고 싶은 건 더 많은데.
아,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하- 그렇게 하기 쉽, 쉽지가 않은데, 진짜. 어, 성민이 형이 형이 동경한다길래 솔직히 안 믿겠어요, 저는.
어, 왜 안 믿겨?
그 이미지가 뭔가 안 맞았는데, 형.
엄청 잘 맞아. 너 현장에서 나 보면은 깜짝 놀랄 거야.
<laughs> 그래요?
엄청 멋있게 보일 거야. 삽 들고 있고 딱 보면은.
아, 형 그래도 선생할 때 고생 많이 했으니까 이제 은퇴하고 나서 이제 고생 안 하는 어, 고생 안, 해 사업을 해도 이제 몸 안 쓰는 거 그런 거 할 줄 알았죠.
편, 편하게 살 줄 알았어? 야, 야, 뭐든지 이게 힘들게 해야 돼. 그래야 이게 얻는 게 있지. 편하게 하잖아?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선수도 똑같잖아. 너 프로 선수 될 때까지 내가 편하게, 편하게 운동하고 편하게 쉬고 적당히 하면은 프로 선수가 되냐? 진짜 막 힘들 때 어떻게든 막 이겨내고 아파도 참고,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지. 다 똑같아. 내가 볼 때는 그래. 사업도 어떤 일도 그런 거야. 더 해야지. 아직, 아직 멀었어. 이거 갖다 안 돼. 형의 목표치는 훨씬 높아. <laughs>
형 근데 유튜버 나서 말을 되게 잘한다.
누다? 어, 진짜?
<laughs> 늘어 늘은 것 같은데 말 예, 말솜씨가.
좀 늘었어? 어, 그런 얘기 많이 해. 어, 말 좀 늘었다고?
<laughs>
<laughs> 말만 늘어, 말만. <laughs> 네, 재밌어. 은퇴하고도 또 다른 세상을 살잖아. 우리가 이십 몇 년 동안 축구만 하잖아. 어릴 때부터.
예,
여기만 갇혀있잖아, 이렇게. 축구하면, 그지? 유소년 때부터 프로 선수 때까지.
예,
그냥 오로지 축구. 뭐 만나면 축구 관계자, 축구 지인, 친구. 근데 나오면은 이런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경험하다 보면 정말 재밌어. 유소년 축구를 하면서도 많이 알아가게 되고, 다른 사업을 하면서도 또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또 많이 배우고 느끼고, 축구에만 갇혀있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
예, 예,
어, 끝나고.
예.
아직 은퇴는 할 때까지 더 해. 은퇴는 아직, 어, 아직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할 때까지 해야죠. 어.
내가 더 할 수 있어.
아니, 준비는 하는데 이제 할 때까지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죠.
그럼 <clears throat> 애기가 아직 어리잖아.
그렇죠.
네 살인가 세 살인가? 세 살?
<laughs> 형 아니 한 돌도 안 되는데요?
두 살이냐? 내가 너 그거 선물 보내줬잖아. 애기 자동차.
어, 형 그 그때가 작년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몇 살이야?
지금 이제 내, 아 다음 달에 돌이죠.
아, 그거밖에 안 돼?
아 이번 달에 돌이다. <laughs> 형 뭐 세 살, 네 살이면.
이거 다른, 다른, 다른 애인가? 그치, 아들한테 좀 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 그런 것도 있어요, 진짜.
그게 되게 중요해.
아들이 아들이니까 아들 기억할 때쯤까지 축구 하고 싶죠.
그럼. 그때까지 버텨봐. 대부분 은퇴하고 조기 축구에서 많이 보여준다고 하더라고. 그게 내가 볼 때는 나쁜 건 아닌데 프로 선수로서 뛰는 거 보여줘야지. 네, 열심히 하고 하나 가자 이제.
어,
뭔가를 잘하고. 야, 근데 내가 좀 안 나왔던 것 같다.
예?
잠깐만, 내가 계속 이러, 이러고 있었나? 한 이 정도 나왔나?
이거.